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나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불타는 토요일이 끝나고 불타는 일요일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하루 또 푹 쉬시면서 지난 명절간의 어떤 피로 다 날려버리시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출근을 하실 텐데 모든 분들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접속을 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사연들이 또 올라와서 인기글 베스트 1, 2, 3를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죠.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현재 인기글을 눌렀습니다. 조회수를 한번 쭉 봅니다. 자, 조회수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좀 나온 것 같습니다. 2448 닉네임 오래옴, 제목 제가 아는 분 10억으로 매집함 후덜덜. 자, 어떤 캡처 뭐 이런 게 있나 한번 볼까요? 10억이면은 뭐 난리 나는 금액인데 함께 보죠. 아, 없네요. 내용에는 한 줄, 사실상 ICO 기간임 크크. 자, 사실 이렇게 어떤 자료나 이런 게 없으면 사실 좀 믿기가 힘듭니다. 자, 첨부되는 그런 자료들이 있어야지 우리 함께 채굴하는 멤버들이 수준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그냥 달랑 한 줄로는 조금 제목이나 이런 내용을 적어 주셨지만 사실 좀 믿기는 힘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500원일 때 매집했으면 200만 개다. 헐. 제가 아는 분은 314조로 매집할 거라고 계획하고 노력한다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바로 놀림을 당하는 거죠. 10억 원치 물량이 나와 있는 것도 신기하네요. 이게 이제 정답인 거죠. 10억 원치의 어떤 풀려있는 매도하고 싶은 사람들 찾는 것도 사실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저 아시는 분도 실제 억 단위로 매집하시는 거 보니까 큰 손들이 슬슬 움직이시는 듯 지금 같은 시기가 딱 손바뀜 좋을 때니 기가 막히게 냄새 맡고 움직이는 듯해요. 저도 억 단위 매집러 알고 있어요. 제가 아는 지인분 23억으로 매집함 후덜덜. 베트남에서 수입해온 낙가마들도 대부분 수수료 수입으로 10억 이상은 벌었다네요. 제가 아는 분은 빌딩이랑 주유소 팔고 매집함 300억 넘음. 구라임 하면서 이렇게 캡처도 하나 보내주셨네요. 당연히 가족 지갑 분산이죠. 저는 진짜예요. 지갑 까봐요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제가요 아는 분이 그랬다고 위에 쓴 건댕. 제가 아는 분 1억 매집하신 거 진짜라는 뜻이에요. 가족 거 지갑으로 분산해서 하셨더라고요. 내 거 아니면 아무 의미 없음요. 부러우면 열심히 매집하세요. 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독구독구 구라임. 그렇게 매집할 물량이 나오려나? 1억이라 했으면 믿었음. 제가 아는 분은 1,000억으로 개당 1,000원씩 1억 파이 모음. 뭐 서로 뭐 신고한다고 난리 났죠? 아무 말 대잔치다. 파이 지갑 사용 가능 개수 표 보면 알 수 있는데 남의 수량에 관심 가지기보다 소신껏 채굴 또는 매집하세요. 대부분 pioneer는 80% 이상이 몇백 개 이하입니다. 사용 가능 개수 기준. 여기 있는 일부 pioneer가 수량이 많으신 분이 있어서 모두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오해하신 듯하네요. 제가 아는 분은 100조 달러로 매집 중, 짐바브웨 100조 달러. 자, 이렇게 민심을 보니까 대부분 뭐 믿지 않고 있는 게 보이죠. 자, 올해 옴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1등을 차지했습니다. 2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다음. 바로 위에 있네요. 2239 닉네임 YONG 제목 파이 수량 정말 다들 그렇게 많나요? 자, 물어보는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죠. 카페 보면은 10,000개부터 몇만 개까지 말하시는데 지갑에 사용 가능 수량을 말하시는 건지 파이 앱에 표시된 수량을 말하시는 건지, 개인적으로는 저도 앱에서는 10,000개 이상이지만 그거 안 믿고 사용 가능 수량이 중요하다고 보는 1인입니다. 자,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대부분 사람들이 인정하는 게 이제 마그된 수량, 그거를 이제 올바른 수량으로 쳐주고 있죠. 하지만 말하는 사람이 어떤 기준으로 말하는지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자, 몇만 개씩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실제 사용 가능한 마구된 그 수량이 진짜죠. 자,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다 개소리입니다. 1,000개씩 가지고 있습니다. 10,000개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 뭐하러 자랑하러 카페에 글 적나요? 매집만 조금 꾸준히 하면 10,000개는 충분히 달성하고 남습니다. 단지 조용히 눈팅만 하시고 글 쓰는 것 자체가 싫으신 분도 계시겠죠. 나중에 표적이 될 수도 있는데 뭐하러 자랑합니까? 이것도 그냥 제 생각이니 열내지 마세요. 자, 밑에 캡처를 또 올려주셨죠. 사용 가능한 잔액이 자, 20만 개 보이네요. 혹시 생태계로 모으셨나요? 부러울 뿐입니다. 아니에요. 대략 100개 정도예요. 사용 가능 수량 10,000개 이상이신 분 그리 많지 않습니다. 몇몇 분들이 그리 말하니까 전체적으로 많은 것 같은 분위기죠. 자, 밑에 또 캡처를 올려주셨죠. 1000개 이하 이렇게 보이고요. 자, 몇 개 수량마다 이렇게 쭉쭉 몇 명 정도 있는지 보입니다. 마그 된 거 1000개만 있어도 상위 5%다. 많을 수가 없어요. 매집 외의 조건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22년 3월부터 노드 보상을 받기 시작해서 노드 보상이 1차에 들어왔던 24년 10월에 근접해서 마그된 소수의 유저들. 거대 referral팀 데리고 채굴을 아무리 많이 해도 저 조건에 못 들면 1만 개 안 됩니다. 와이프가 22년 7월에 노드 깔고 혼자 장난 삼아서 채굴하다가 24년 7월인가 마그 되니까 6,000개가 들어왔는데 저는 저 조건에 안 되고 노드 보상이 2차로 넘어간 시기에 마그 되니까 더 작게 들어왔어요. 채굴 수량은 게임도 안 되는데 점점점. 자, 이렇게 중요한 정보가 또 나왔죠. 이 노드 하셨던 분들의 1차 마그에 포함돼서 받았던 거, 이 날짜를 이렇게 적어 주셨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초창기 하셨던 분들 많아서 1000개 이상자 많으실 듯한데 재작년 마그 때 2만 개까지 1차로 지급된 분들 많습니다. 작년 중반부터 노드 물량 배제시켰습니다. 보통 오래 하신 분들 1차 마그는 3,000에서 6,000개 정도 순수 마그 되었습니다. 장기 유저들은 대부분 90%에서 100% lockup 설정했습니다. 문제는 올해부터 풀리는 매물도 많습니다. 님들에게 파이 수량을 오픈을 안 한 것은 초기 채굴러들이 맥 빠지는 것을 막기 위해 자제한 겁니다. 대한민국 대표 카페입니다. 이곳에 모두 회원들이시고 글 없이 눈팅만 하고 있습니다. 수량이 이곳에 많은 듯해도 거래소에는 세 발의 피입니다. 초기 가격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만 힌트를 드릴게요. 가격 상승 텀은 가파르게 진행된다는 점은 인지해 두세요. 3월까지 일단 상장부터 목표로 갑시다. 여기는 100만 개 있다 해도 믿습니다. 대부분 뻥카임. 기본적으로 1500개에서 3000개입니다. 한 개 1000원인데 돈 좀 있으신 분들 몇천만 원 몇 억으로 매집해요. 10,000개 가진 사람이 아이디 바꿔가면서 여기저기 떠들고 다니니까 많아 보이는 거죠. 결국에는 몇 사람밖에 없는데 말이죠. 대다수가 약 2000개 마그 수량 되실 듯. 현금 매집자들 안 잡으면 폭망입니다. 요 카페만 그래요. 고인물들이 득실득실합니다. 나는 한 200만 개 있습니다. 여기는 파이 유저 및 거래 유저들만 있어서 그렇지 많으신 분들도 많고 적으신 분들도 많죠. 유독 여기는 많으신 분들이 모여 있으니 많게 느껴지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채굴 수량이 아니 마그 수량 즉시 사용 가능 수량 기준으로 말하는 게 맞고요. 저는 마그 수량은 2000개 좀 넘는데 9000개 딱 한 분 본 적 있습니다. 그 사람 빼고는 제 주변엔 저보다 많은 분은 아직 본 적이 없고요. 주위에 두세 명만 채굴 개수가 1, 2만 개 있어도 다른 이한테 말할 때 내 주위에 다 몇만 개씩 있다고 과장하고는 하죠. 대부분 저는 많은 분들을 만나보고 모임에도 나가봤지만 2만 개 이상 채굴한 분 딱 두 분 봤는데 마구 수량은 얼마 되지 않더군요. reseller들 보면 기본 10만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의외로 꽤 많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돈으로 구입하는 분들 5만 개에서 10만 개 사이로 다들 들고 있습니다. 저도 11만 개 매집했다가 본전 찾고 식구 나눠주고 3만 개 가지고 있습니다. 채굴 2만 개 이상이신 분들은 노드도 돌리고 5만 개 정도 매집을 합니다. 우리나라 1만 개 이상 보유자 1000명 정도 예상합니다. 하지만 부러워하실 필요 없어요. 그들은 2, 3만 원에 팔고 나갈 거니까요. 이 카페에선 1000개는 흔한 수준입니다. 제 주변에 1만 개 이상 채굴하신 분 계시는데 referral을 아무 카페에서 광고해서 구하고 referral 충성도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실제 채굴은 1만 개 넘지만 실제 마그 들어온 수량 천 몇백 개 수준이라고 저한테 얘기했지만 막상 다른 사람들한테는 자기 수량 많다고 뻥카칩니다. 이 카페에서도 이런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채굴은 많지만 실제 마그 수량은 6,000개 이하라고 봅니다. 인스타 보면 외국인들도 기본 2,000개씩은 가지고 있는 사람 많습니다. 중요한 건 언제입니다. 언제 어느 가격에 내 수량이 얼마인가가 중요합니다. 부자 돈 자랑하는 건 못 봤어요. 어중간하게 있는 놈들이 자랑질하죠. 파이 지갑 사용 가능 개수 펴보면 알 수 있는데 남의 수량에 관심 가지기보다 소신껏 채굴 또는 매집하세요. 대부분 pioneer는 80% 이상이 몇백 개 이하입니다. 사용 가능 개수 기준. 여기 있는 일부 pioneer가 수량이 많으신 분이 있어서 모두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오해하신 듯하네요. 자, 이렇게 아무래도 수량 관련해서는 좀 민감한 사항이죠. 수량과 어떤 가격적인 부분. 댓글이 뭐 엄청나게 달렸죠. 민심을 쭉 보니까 그렇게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적을 것이다. 이렇게 민심이 모여집니다. 자, YONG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2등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